영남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민요들을 천구백삼십 년 당시 모습으로 정리한 자료가 학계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조빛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처녀가 청혼하는 내용의 줌치 타령. 적극적이고 용기 있는 표현은 영남 지역 민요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영남 전래 민요집에서 처음으로 그 기록을 찾을 수 있었던 민요입니다. 문경새재 아리랑을 경북아리랑이라고 불렀다는 것도 영남 전래 민요집을 통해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당시 구전되는 영남 민요를 정리한 영남 전래 민요집이 학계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초대 국립도서관장이었던 이재욱 선생이 영남 지역 곳곳을 직접 다니며 모은 삼백칠십오 편의 기록입니다.
이걸 통해서 천구백이십 년대 말기 후반서부터 삼십 년대 초기에 영남 지방의 민요다, 민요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이번 입증하게 됐죠.
같은 제목의 농부가 이양가라도 지역마다 다르게 불리는 영남 민요의 모습을 체계적으로 담아낸 첫 문집입니다.
구비문학 그 수집 이론 체계가 정비되어 나온 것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의 일인데 이미 천구백삼십 년에 그런 작업을 하셨다고 하는 게 참 아주 놀랍고.
이재욱 선생이 납북되면서 어둠 속에 묻혀 있었던 이 자료는 영남대 민족문화연구소가 책으로 출간하면서 칠십여 년 만에 빛을 보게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빛나입니다.